영유는 안 보냈는데 괜찮은 걸까? 영어 그림책은 읽어주고 있는데 이게 맞는 방향인지 모르겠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자니 불안하고, 근데 학원은 아직 이른 것 같고. 이 중에서 하나라도 지금 내 마음 같다 느껴지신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육, 칠 세 때 영어에 큰 돈 쏟아붓지 마세요. 이 시기에 후회가 남는 경우는 돈을 안 써서가 아니라 어디를 향해 가야 하는지 모른 채 시간을 보내버렸을 때 훨씬 더 많이 생깁니다. 안녕하세요. 원더 문해력 연구소 로사쌤입니다. 저는 십오 년째 영어교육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 원서로 수업하는 영어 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육천 명이 넘는 엄마들과 엄마표 영어 스터디를 함께 해왔어요. 오늘은 육, 칠 세 때 엄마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지점, 그리고 그걸 놓치면 왜 나중에 아쉬움으로 돌아오는지에 대해 차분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장에서 정말 자주 보는 장면이 있어요. 영어 그림책을 꾸준히 읽어주는 집이에요. 아이가 좋아하고 영어에 거부감도 없어 보여요. 그래서 엄마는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아, 지금은 잘하고 있구나. 굳이 더 뭘 안 해도 되겠네. 그런데 이 상태가 몇 달이 아니라 일 년, 이 년 계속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읽어주기는 계속되는데 아이가 스스로 읽을 준비가 됐다는 신호는 아무도 잡아주지 않는 상태. 이때부터 영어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음 단계로는 가지 못하는 묘한 정체 구간에 들어가게 됩니다. 저도 첫째 아이 때 정확히 이 과정을 그대로 겪었어요. 저희 첫째는 한글이 느린 아이였고, 그래서 칠 세 후반까지 한글에 집중하느라 영어는 노출 위주로만 했습니다. 영어 그림책도 읽어주고 영어 동요도 같이 부르고 영상도 많이 보여줬어요. 아이는 영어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였고 저도 그래서 안심했죠. 리딩은 조금 더 크면, 조금 더 준비되면 하면서 계속 미뤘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는 영어를 듣는 언어로는 익숙했지만 읽는 언어로 넘어가는 타이밍을 놓치게 됐어요. 그리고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요, 한국어 인풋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유아 때 해줬던 영어 인풋이 사라지진 않아요. 아이 안에 분명 남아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생각보다 힘을 잘 못 쓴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영어를 스스로 읽을 수 있는 단계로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리딩을 스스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엄마가 읽어주는 영어 인풋과 아이가 스스로 읽으면서 이해하는 인풋은 완전히 달라요. 아이가 직접 읽기 시작하면 인풋의 양과 질이 달라지고 아이가 스스로 이해하며 습득하는 어휘량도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이때부터 영어는 내가 듣는 소리가 아니라 내가 의미를 만들어가는 언어로 바뀌기 시작해요. 그래서 육, 칠 세 때 조심해야 할 건 영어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읽어주기만 계속하면서 리딩의 시작 신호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여기서 엄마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질문이 있어요. 그래서 방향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육, 칠 세는 집에서 알파벳 음가에 익숙해지고 단모음, decoding 정도를 가볍게 연결하고 사이트 워드는 공부가 아니라 놀이로 접하고 기초 readers를 짧게 반복해서 그 읽는 흐름만 만들어줘도 읽기의 준비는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건 많이 시키는 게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읽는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출발선만 만들어주는 거예요. 반대로 저희 집 둘째는 같은 엄마였지만 리딩의 시작 신호만 놓치지 않았을 뿐인데 출발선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내가 불안해서 방향을 설정하기보다 돈부터 먼저 쓰려고 했구나 하고 한번 멈추게 해줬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육, 칠 세 아이를 둔 엄마 입장에서 불안만 키우는 정보 말고 지금 단계에서 꼭 필요한 기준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아이에게 나타나는 리딩을 시작해도 되는 신호, 그리고 집에서 어떻게 연결해주면 되는지를 훨씬 더 구체적으로 풀어드릴게요.